사진, 재정적 준비와 건강관리. 이미 인생의 첫 번째 막을 마치고 퇴직에 이른 사람들에게 인생 2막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퇴직 후의 삶은 단순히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기회로 가득 찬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맞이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자신의 삶을 재정비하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로 인생 2막을 준비해보세요. 첫 번째 포인트, 새로운 도전을 위한 필수 준비 사항. 퇴직 후 인생 2막을 성공적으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수 준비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1. 재정적 준비. 퇴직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철저한 재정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퇴직연금 저축 투자 계획을 통해 지속적인 수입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수익 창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파트타임 일자리나 프리랜서 활동을 통해 추가 소득을 올릴 수 있습니다. 2. 건강관리와 생활습관. 퇴직 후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생활 습관을 형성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꾸준히 실천한다면 건강한 인생 2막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삶의 질을 높이는 인생 2막 계획 세우기. 퇴직 후 인생 2막을 성공적으로 시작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더욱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1. 목표 설정 및 계획 수립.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단기 및 장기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 봉사활동, 취미 생활 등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단계별 계획을 작성해 보세요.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과 필요로 하는 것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새로운 취미와 관심사 찾기. 퇴직 후에는 새로운 취미와 관심사를 찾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에 시간이 부족해 시도하지 못했던 활동이나 관심 있던 분야를 탐색해보세요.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음악 배우기, 요리 클래스 등 다양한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진, 사회적 연결과 네트워킹 이미지. 세 번째 포인트, 사회적 연결과 네트워킹. 퇴직 후 인생 2막에서는 사회적 연결과 네트워킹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새로운 인간관계와 커뮤니티 참여를 통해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1. 커뮤니티 활동과 자원봉사. 퇴직 후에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예를 들어 독서 모임, 스포츠 클럽, 문화활동 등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원봉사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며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2. 새로운 인간관계 형성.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인생 2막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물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동호회나 학습 모임에 참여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네트워킹은 사회적 지지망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포인트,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 퇴직 후 인생 2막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더욱 풍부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1. 새로운 기술과 지식 습득. 퇴직 후에도 배움의 열정을 이어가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자신감을 높이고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기술, 언어 학습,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것을 배워보세요. 이러한 학습은 뇌의 활동을 촉진시키고 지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2. 교육 프로그램과 워크숍 참여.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워크숍에 참여하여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대학이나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제공되는 다양한 과정에 등록해보세요. 이러한 프로그램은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전문가의 강의를 듣고 실습을 통해 직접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사진, 인생 2막의 성공 사례 활동 이미지, 다섯 번째 포인트, 국내 인생 2막의 다양한 분야의 성공 사례들. 퇴직 후 인생 2막을 성공적으로 시작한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많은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연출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1. 여행 작가로서의 새로운 시작. A씨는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퇴직한 후 자신의 오랜 꿈이었던 여행 작가로서의 인생 2막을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를 여행하며 겪은 경험을 책과 블로그에 담아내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퇴직 후에도 자신의 꿈을 추구하고 새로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2. 농업 경영자로서의 전환을. C는 대기업에서의 긴 경력을 마치고 퇴직한 후 귀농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농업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지만 꾸준한 학습과 노력으로 성공적인 농업 경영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농장은 친환경 농법을 도입해 건강한 식품을 생산하며 지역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 사례는 퇴직 후에도 새로운 분야에서의 도전과 성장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3. 요리 연구가로서의 도약. 제이씨는 퇴직 후 요리 연구가로서의 인생 2막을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요리 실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요리책을 출판하고 TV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퇴직 후에도 자신의 열정을 쏟을 수 있는 새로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4. 사회공헌 활동가로서의 활약. P씨는 퇴직 후 사회공헌 활동가로서의 인생 2막을 시작했습니다.